안녕. 저희는 퇴근을 하고 이거 빨리 빼버리자. 가평에 갑니다. 저희 이거 오늘 오랜만에 영맨 오빠가 가평에 볼거리와 놀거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. 퇴근 후 바로 쏩니다.
예, 예.
고기 한번 구워주세요.
우리 퇴근하자마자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다. 그치? 온수 씨랑 저랑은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영맨 오빠는 여행 유튜버를 하는데 오늘 저를 초대해줬어요. <laughs> 나 초대해줘서 고마워.
여기 리버 포인트.
여기는 리버포인트.
<laughs>
지금 뭐하러 왔나요?
고기 먹으러 왔어요. 내일은 수영을 할 겁니다.
내일 수상 레저 스포츠 이런 거 하고 그러기 위해서 아주 두둑하게 먹을 거예요.
물놀이 먹어줘야 돼.
무한 리필이에요.
무한 리필. <laughs> 잘 맞아? 와, 여기 view 맛집이네요.
고기를 먹어볼게요. 대박. 대박 맛있어.
밤 되니까 분위기가 더 좋아져요. 아, 가평 리버포인트 진짜 짱이다. 그리고 여기 물이 진짜 좋아. 귀여워. 너 내일 광주 가잖아. 귀여워.
먹방 요정 있다고 얘기했거든.
다음 주에 우리 거기 그 뭐냐 하러 가 미래야?
아, 우리 다음 주에 소라 따러 가야지.
나는 못 가. 난 시댁 가야 돼가지고 나 못 가고.
아,
진짜 셋이서 못 모이네.
어차피 고기가 너무 맛있어, 진짜.
귀여워.
워낙 먹으니까.
점심을 굶은 보람이 있다.
맞아. 귀여워.
뭐 할까?
우리 둘이 데이트.
데이트하고 있어. 용돈이랑 돼.
우리 같이 상장해봐.
뭐라고?
끊긴다, 끊어. 끊어.
네, 와, 너무 많이 먹었어.
아, 너무 많이 먹었어.
그 바비큐가 어떤 바비큐예요?
무한 리필. 세 번, 세 번.
무한리필이며 그리고 삼겹살, 목살까지 그냥 원하는 대로.
세 번이나 먹었다고. 배부르다고, 지금.
지금 세 접시 리필 중인데 몸만 좀 넉넉했어도
배불러. <laughs> 더 먹을 수 있었는데.
더 먹을 수 있는데 아, 그냥 더 먹을 거예요.
배불러. 더 시켜.
<laughs> 뽕을 뽑고 가야지. 가장 물놀이 할 때 막 머리카락 휘날리고 이러면 진짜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한 전갈 머리를 시작할 겁니다.
정갈.
전갈.
스콜피온 헤어.
야. 또 레게 머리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린단 말이죠.
네.
안 해봤지? 그리고 이거 포인트는 이런 요새 알지?
레게 머리?
레트로라서 이런 거 한 가닥 조금 남겨줘야 돼요.
아.
잠깐만요.
오.
그러면
야. 80년대 80년대 왕조현 같아요.
그쵸? 포인트!
둘이 방 쓰기 어땠나요?
너무 좋았어.
너무 넓어서 둘이 말고 한 대여섯 명은 와도 좋았을 것 같아.
네. 네.
에어컨이 빵빵해서 오돌오돌 떨면서 잤다.
그래요?
이제 수상 레저를 즐기러 갈 겁니다. 바로 앞에 있어. 그리고 여기 view 엄청 좋더라. 이제 여름의 시작이니까 수상 레저 즐겨봐요.
너무 신나요.
5개 탈 수 있어요. 5개. 넘버 5. 우와.
우리 오늘 옷 너무 귀엽지 않아? 물놀이도. 우리 오늘 여기서 신나게 놀 거예요.
기분이 어떤가요?
왜 이렇게 흔들리지?
아, <laughs>
저희 덤블링 하러 갈 거예요.
디스코 보트!
제일 수도권에서 쉽게 올 수 있고 접하기 쉽고 즐겁고.
안산에서 얼마나 걸려요?
1시간 10분. 저희 이거 탈 거예요.
소감이 어떤가요?
갔다 올게. 아, 너무 무섭다.
오빠, 이 자리가 제일 아무도 <laughs> 이 자리가
아, 여기 뭐 하는 곳입니까?
여기 뷰티존이 따로 있어서 드라이기도 있고요. 거울도 있어서 얼굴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옆에 탈의실도 엄청 잘 되어 있어. 재밌어, 재밌어. 재밌는데 30 되니까 체력이 조금 안 좋긴 했어.
아니요, 저는 아직 멀었어요. 난 아직
나 왜 이렇게 힘드냐?
멀었어. 난 지치지 않아.
나 힘들어. 아우, 샤워하고 개운합니다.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어요. 리버포인트에서 10분 거리에 맛집, 돈가스 맛집 있다 해서 여기로 왔습니다.
무슨 돈가스 주문했나요?
치즈, 크림, 매운 돈가스랑 그리고 여름에만 할 수 있는 냉쫄면을 시켜봤어요.
냉쫄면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저도.
기대된다.
주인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여기서 직접 만든 소스로 만드는 거래요. 그래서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궁금해. 돈가스는 쫄면이지. 응. 응. 소스를 더 넣을까 봐.
와, 진짜 맛있다.
국물이 어때요?
와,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. 잘 시켰다.
깔끔해.
잘 시켰어. 와, 많이 시켰어.
왜?
와, 진짜 맛있겠다.
야, 코코나 또 쏘는 거야?
아, 드세요.
와,
빨리 드세요.
역시 코코나 인스타에 돈 자랑하더니 성공했구만.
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성공했다.
먹어.
와, 대박. 치즈 들어가는 거 봐.
야, 치즈 대박이다. 빨리 먹어. 이거 먼저 먹어야겠다. 치즈 말리기 전에. 운수가 이런 걸 잘하네. 좀 여성적이네. 여성적인 그게 있네.
맛있겠다.
오케이.
세 명이요.
해.
주문하실까?
둘이 같이 나오는 거야.
너무 맛있어. 야, 이거 먹어봐.
맛있을 것 같아, 이거.
촉촉해.
맛있을 것 같아.